제가 집까지 데려다 드리겠습니다.
그건 괜찮아요.
집에서 가까운 역까지 데려다 드리겠습니다.
그것도 싫어요.
근처 지하철역도 프라이버시인가요?
네, 프라이버시 지켜주세요.
정말 너무하시네. 예? 저는 계속 가까이 가려고 하는데 지윤님께서 계속 멀어지려고 그러고.
지윤님이라고 하지 말라 했잖아요.
아, 맞다. 아, 애칭 있었는데. 아유. 최강사스키님, 그때 저한테 이렇게 전화번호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근데 중간에 숫자를 안 주시고 맨 앞자리랑 뒷자리만 알려주셔서 중간 6자리는 언제 알려주십니까?
그거는 셋쇼마루님이 저한테 잘해줄 때마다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드래곤볼보다는 하나는 적게 새로운 미션이 생겼군요. 안 알려주신다면 다 저장을 해본 다음에 하나씩 카톡 이미지를 확인하려고 했습니다. 최강사스케님한테 점수를 따서 번호 하나씩 얻기로 하겠습니다.
근데 셋쇼마루님 왜 맨날 똑같은 티만 입어요?
티? 아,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전 맞아요. 전 똑같은 티만 입고 있죠. 최강사스케님께서도 이런 거 아시네. 최강사스케님도 똑같은 티만 입고 있잖아요.
전 맨날 다른 티 입는데?
아니죠? 최강사스케님도 똑같은 티. 맨날 프리티. 그럼 나는 무슨 티야? 난 그럼 큐티. 큐티.
그거 아닌데요.
아니, 프리티 아닙니까? 큐티?
진짜 셋쇼마루님 왜 맨날 똑같은 티 입냐고 물어본 건데요.
아니, 이건
이거 저번에도 입은 거 아닌가?
저번에도 입었는데, 아, 그만큼 저한테 관심이 있으신 거군요. 감사합니다.
맨날 똑같이 입으니까 알겠는데.
네. 그래도 매번 빨아입죠. 집에 건조기가 있어서 매번 건조가 바로 됩니다.
셋쇼마루님, 저는 맨날 옷 바꿔 입고 머리 스타일도 다르게 하고 그렇게 오는데 왜 맨날 똑같은 옷만 입으시고 변하시지도 않으시고 그러세요?
아, 최강사스케님, 외람된 말씀이지만 아무리 연인 사이여도 지킬 거리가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좀 선을 넘으신 것 같군요. 저한테도 패션에 대한 철학이 있고 고집이 있습니다. 제 그 패션 스타일 존중해 주십시오.
그게 철학이라면 그 철학 버리세요 좀. 이런 거라도 써요, 써.
쓰다니요. 쓸 수가 없죠. 너무 달달하죠.
달달한 연애, sweet love. 어떻게 쓸 수 있죠? 쌍화차를 먹어도 달게 먹을 수 있죠.
아니, 그게 아니라 좀 이렇게 변하기도 하고 꾸미기도 하고 그러란 소린데요.
맞아요. 전 변하지 않죠. 저는 변하지 않는 그런 해바라기 같은 사람, 일방통행 같은 one-way boy.
저는 이렇게 노력하는데 셋슈마루님은 왜 하나도 노력 안 하세요, 진짜.
제가 노력을 안 한다고요?
네.
제가 왜 노력을 안 합니까? 저 엄청 노력합니다. 저 이것도 25,000원짜리입니다.
몰랐어요.
저 맨날 9,900원짜리만 쓰는데 이거 25,000원짜리 이거 아이리버 거 이거 쓴 거고, 저 이런 카페도 안 와요 이런 거. 저 맨날 무인 카페 가고, 무인 카페 가서 2,500원짜리 아이스티 먹는데 여기서 저 5,500원짜리 아이스티 먹고, 예? 저 이런데 이렇게 노력하는데 이걸 왜 다 몰라주십니까?
이런 노력이 아니라 셋슈마루님, 이런 외적인 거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아니, 저도 이거 한결같이 하는 것도 노력입니다.
셋슈마루님이 그렇게 일편단심이라고 하시는데 저의 변한 모습은 하나도 알지를 못하시네요. 저한테 관심 없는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이죠? 제가 왜 관심이 없죠? 관심사는 최사, 관심사는 최강사스케입니다. 저는.
저 달라진 거 없어요?
달라진 거?
달라진 거 있는데.
어? 달라진 거? 아, 알았습니다. 오늘은 30만원 목걸이가 없네. 우리를 얽매였던 자본주의는 없어진 겁니다.
아닌데. 여기 있는데요. 끈이 떨어져서 가방에 있었어요. 여기다 두겠습니다.
거의 부적같이 갖고 다니는군요. 아, 이거구나. 달라진 거 알았습니다. 새롭게 지금 시즌이 시작된 종말의 발키리를 보셨구나.
받긴 봤는데 그거 아닌데요.
봤으면 달라진 거죠.
외적으로 달라진 거 말하는 건데요.
외적으로 달라진, 외적으로? 아, 옷이 다릅니다.
옷은 맨날 다르죠. 셋슈마루님이랑 달라요, 전.
옷이 다른 거면 다른 거지. 정답이잖아, 그럼. 정답이잖아, 그럼.
셋슈마루님, 저 정말 서운해요.
아니, 뭐가 서운합니까? 제가 정답을 얘기했는데도 아니라고 그러고.
그게 아닙니다, 셋슈마루님.
그럼 뭡니까? 정답이 뭡니까, 그럼?
저 안경 바꿨는데요.
안경 달라지셨. 안경이 변했습니까? 아, 전혀 안 변했는데, 안경.
네. 그때는 블랙이었는데 지금 다크 블랙이잖아요. 안경 바꿨단 말이에요.
아니, 잠시만. 아니, 블랙에서 다크 블랙. 아니, 블랙에서 다크 블랙을 제가 어떻게 맞춥니까?
서운하네요. 엄밀히 따지면 정말 다른 색이란 말이에요.
아니, 근데 블랙에서 다크 블랙을 제가, 아니, 제가 현미경도 아니고 이걸 어떻게 맞춰요? 블랙하고 다크 블랙 거의 그거 아닙니까?
슬램덩크랑 더 퍼스트 슬램덩크랑 같습니까?
이노우에 다케히코라는 것 같지 않습니까?
하지만 내용이 다르잖아요. 이 안경도 안경이란 건 변함이 없지만 색깔은 달라졌습니다. 세쇼마루님. 세쇼마루님, 저희는 정말 안 맞는 것 같습니다. 먹는 음식도 좋아하는 것도 다르고 연애관도 다르고 말도 안 통하고 저희는 이제 정말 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이유 있습니다. 제가 다 인정을 하겠는데 말이 안 통하는 건 제가 인정 못 하겠습니다.
저희 둘이 대화 한 번도 제대로 한 적 없어요.
주제에 따라서 말이 안 통할 수 있죠. 하지만 어떤 주제에서는 저희가 말이 안 통한다 말할 수 있나요? 원펀맨 리메이크작의 작화는?
무라타 유스키.
그럼 원펀맨의 원작자는?
원.
무라타 유스케가 전에 뭘 그렸죠?
아이실드 21.
지금 원펀맨이 지금 연재하는 곳은?
토나리노 영점프.
이걸 누가 합니까 이거? 영점프 지금 웹에서 연재하는 영점프를 누가 알아요 이걸? 원나블 원나헌 하나 둘 셋 원나헌.
원나헌.
스파이 패밀리 체인소맨 하나 둘 셋 체인소맨.
체인소맨.
봐봐요. 이런 식으로 이게 말이 안 통한다고 할 수 있나요? 헌터헌터의 작가는 지금 500회까지 그리고 지금 다시 연재를 쉬고 있죠.
토가시 요시히로. 잠시만요, 세쇼마루님. 500회가 아니라 400회고요. 헌터 헌터라니요. 듣기 거북하군요. 헌터 바이 헌터라고 해주세요.
이게 다 제가 일부러 했던 테스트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이런 저를 뭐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이런 전 국민에서 몇 명 있겠습니까? 지금 보는 당신 이거에 대해서 이상함을 느꼈어? 안 느꼈을 거야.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어.
바람의 감침 리메이크작의 부제는?
메이지 공백 남만기?
봐봐, 이렇게 못 믿는다면서 왜 중간에 어떻게 이런 말을 해?
못 믿겠어요. 지금 세쇼마루님이 저한테 가스라이팅 하시는 거죠.
예, 무슨 가스라이팅입니까?
안 믿어. 안 믿어. 안 믿어. 안 믿어. 안 믿어. 믿을 수 없어. 우리 둘이 말 잘 통하는 거 믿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믿을 수 없으면 제가 공신력 있는 곳으로 데려다 드리겠습니다.
네?
따라가시죠.
따라가요?
따라오세요. 제3자의 힘을, 제3자의 공신력 있는 곳으로 제3자가 인정해주면 믿겠습니까?